자, 화이팅! 자, 첫 쿼터 몸 풀면서 가볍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들어서 nice cut. 아, nice 킥. 자, blue 코너로 진행할게요. Blue 코너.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첫 쿼터 몸 풀면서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비. Good. 자, 만들어서 만들어서 good. 자, 만들어서 아비. 자, blue X 빠르게 빠르게. Nice 패스. 마무리까지. 아, nice 킥. 자, 같이 만들어서 만들어서. 자, 마무리 마무리까지 마무리까지. 아, nice 수비까지 안 다치게.
아이고, 아이고,
Good. 아, 까비 nice 슛. 마무리 마무리까지. 아, nice 슛. 자, yellow 중간볼로 경기 진행하였습니다. 볼 아웃되면 양팀 keep 교대하고 진행하였습니다. 까비 양팀 keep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양팀 keep. 양팀 keep 이 번입니다. 이 번.
Nice cut. 자, 만들어서 만들어서 안 다치게. Good. 끝까지 끝까지. 아, 까비. 까비 까비. Nice play, nice play. 자, 만들어서 만들어서. Nice 패스, nice cut. 자, 이제 만들어서 만들어서. Good. 끝까지 끝까지. Nice 수비.
뒤에 가요?
아, 까비. Nice 슛. 자, 부상 조심하면서 안 다치게 경기 진행할게요.
뒤에 가요? 뒤에 뒤에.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자, 비 때문에 경기장 미끄러울 수도 있어요. 안 다치게 진행할게요. 수비. 자, 무리한 플레이 없이 진행할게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맞고, 끝까지, 끝까지. 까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경기장 많이 미끄러워요. 안 다치게 진행할게요.
뒤에 가요?
볼 아웃되면 양팀 keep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 까비. 양팀 keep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양팀 keep 삼 번입니다. 삼 번. 자, 미끄러워요. 안 다치게. Let's go.
어, nice keep. 자, blue side 볼로 진행할게요. Blue side 볼. Good, 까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미끄러요. Good. 아우, nice good. 까비. 네, 만들어서, 만들어서, 만들어서. 어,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자, 많이 움직여주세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미끄러요. 마무리까지. 아우, nice good. Nice good, nice good. 자, blue 중간 볼로 경기 진행할게요. 자, 비어서 경기장 많이 미끄럽습니다. 안 다치게 진행할게요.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만들어서. 안 다치게, 안 다치게, good. 자, 무리한 태클 없이, good. 자, 만들어서, 만들어서. 아이, 까비. Nice, nice. Good. 자, 만들어서, 만들어서. Nice good 수비. Good 패스. 자, 만들어서. 자, 서로 콜, 서로 콜 해주세요. 서로 콜. 볼 아웃 되면 양팀 keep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 네, 양팀 keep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양팀 keep. 양팀 keep 교대하고 blue 코너로 진행할게요. Blue 코너. 양팀 keep 사 번입니다. 사 번. 아, nice keep. 여기 안 다치게. Good. 마무리까지. 아, 까비. Nice, nice.
아우, 까비. 어우, nice good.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어우, good. 자, 만들어서, 만들어서. 역스 빠르게, 역스 빠르게. 마무리까지, 마무리까지. 어, nice 킥. 자, blue X, blue X. Good. 만들어서, 만들어서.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이, 까비. 까비, 까비. Nice good, nice good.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서로 콜, 서로 콜. Good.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미끄러요. 안 다치게. 자, 수비. 아우, good 수비. Nice good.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우, nice 킵. 자, yellow X, yellow X. 까비, nice. 자, 받으러 오세요, 받으러. 자, 서로 콜 해주면서 서로 콜. 까비, nice 컷. 자, 가운데로, 가운데로. 까비. 양팀 keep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양팀 keep. 양팀 keep 오 번입니다. 오 번. 아, good 수비. 아우, nice keep. 자, blue side ball로 진행할게요. 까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미끄러요. 안 다치게. Good.
미끄러요, 미끄러요. 안 다치게. 자, 경기장 많이 미끄러요. 안 다치게 진행하겠습니다.
차, 차. 천천히, 천천히.
자, 종료 일 분 나왔습니다. 종료 일 분. 까비 nice. 자, 종료 일 분 저입니다. Good. 자, 만들어서 만들어서 옐로우 빠르게. 까비. 어우, nice. 자, 옐로우 중간볼로 형이 진행할게요. 자, 화이팅 화이팅. 얼마 안 남았어요. 화이팅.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볼 아웃되면 쿼터 마무리하겠습니다. 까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한 번 더 빠르게 마지막. Good. 아이, 까비. 이번 쿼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